우리나라를 기준으로 서쪽에는 오늘날 중국의 황허강, 거기서 좀 더 서쪽에는 인도와 파키스탄의 인더스강, 그곳에서 더 서쪽에는 메소포타미아의 유프라테스강과 티그리스강, 그리고 비옥한 초승달 지역인 그곳에서 좀 더 서쪽으로 가면 이집트의 나일강까지 모든 문명은 뱀처럼 구불구불한 강을 끼고 발전해왔습니다. 물이 있는 곳에 생명이 있습니다. 생명이 있기에 맹수도 있고 파리나 모기떼 같은 벌레들도 있지만 물이 생명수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이처럼 강을 끼고 문명을 이룬 인류에 대해서 오늘날 우리는 꽤 많은 것을 알고 있습니다. 고대의 사람들이 일상용품을 포함하여 보물과 같은 수많은 유물을 남겨놓았기 때문입니다. 고고학자들은 그 유물을 찾아내서 고대 사람들에 대해서 더 많은 것을 알아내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고대 이집트나 고대 근동에 살았던 사람들은 돌판이나 벽에다가 글을 써서 남겨놓기도 했습니다. 역사학자들은 이러한 글들을 해독하여 고대인들의 역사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africa 하면 나일강을 통해 이룬 이집트 문명을 쉽게 떠올리지만 사실 아프리카는 어마어마하게 큰 대륙입니다. 실로 이집트는 아프리카의 극히 일부에 불과합니다. 오늘날 수많은 나라로 이루어진 아프리카는 나라 수보다 더 많고 더 다양한 민족과 문화와 언어가 존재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아프리카 사람들은 문서로 된 기록도 수천 가지 유물도 남겨놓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대 이집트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에 비해 고대 아프리카에 대해서는 아는 것이 별로 없습니다. 그럼에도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아주 오래전부터 이곳 아프리카에도 사람들이 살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날 모래가 흩날리다 못해 모래 폭풍을 불러일으키기도 하는 이집트에서 좀 더 서쪽에 가면 존재하는 사하라 사막이라고 하는 사막에 이르게 됩니다. 남극 대륙이라는 거대한 얼음 사막을 빼놓고 보면 사하라 사막은 총 면적이 940만 제곱킬로미터에 이르는 모래 사막으로 지구상에서 가장 넓은 사막입니다. 동쪽으로는 홍해로부터 북쪽으로는 지중해, 서쪽으로는 대서양에 이르기까지 그 광활한 크기는 상상을 초월하는데 미국 본토보다 더 크며 유럽을 통째로 삼키고도 남습니다. 심지어 오늘날에도 해마다 2만여 제곱킬로미터씩 넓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날 이곳은 난로처럼 뜨겁고 현대 도시처럼 건조합니다. 땅은 갈라지고 바짝 말라 있습니다. 모래가 쇠처럼 단단한 땅 위로 날아와 모래 언덕이라고 하는 커다란 퇴적물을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사막에서 물은 오직 오아시스에서만 구할 수 있습니다. 사막 가운데 물이 고여서 대추야자 나무 몇 그루가 자랄 수 있는 곳이 바로 오아시스입니다. 물론 이러한 사막 기후에서 빗물이 고일 턱은 없습니다.
대부분은 지하에서 샘솟아 올라오는 용천수로 오아시스는 이곳 생명체에게 필수 불가결한 것입니다. 물이 귀한 사막에서 오아시스, 그곳에 사람들이 몰려들어 작은 마을이 자리 잡기도 합니다. 그들은 물이 많이 필요하지도 않는 양이나 낙타, 염소와 같은 사막 동물을 키우기도 하고 대추야자 나무에서 열리는 설탕에 절인 듯이 달콤한 대추야자를 먹기도 합니다. 어떤 때는 몇 가족이 나무 하나를 공동으로 소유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하라 사막의 오아시스에서 산다는 건 마치 섬에서 사는 것과 비슷하다고나 할까요? 오아시스를 벗어나면 목숨이 위태롭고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그러나 아주 오래전에 아프리카의 이 지역은 사막이 아니었습니다. 물과 나무로 가득한 초록의 비옥한 땅이었습니다. 지금은 바위투성이의 건조한 골짜기뿐인 이곳에 강과 계곡이 있었고 지금은 모래만 날리고 있는 이곳에 한때는 풀이 무성했다고 합니다. 가젤과 영양 무리들이 푸른 초원을 거닐고 물고기와 악어, 하마가 강에서 헤엄치고 있었다고 합니다. 들소와 양은 숲에서 살았다고 합니다. 사하라에 살던 사람들도 비옥한 초승달 지역에 살던 사람들처럼 농사를 지으면서 야생동물을 사냥하고 식용으로 키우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실들을 어떻게 알 수 있었을까요? 사하라 사막의 단단한 먼지를 파내려가던 고고학자들은 고대의 나무에서 나온 꽃가루와 풀씨, 그리고 꽃씨들을 발견했습니다. 그런 나무나 꽃은 오늘날 사하라 사막 그 어디에서도 자라지 않는 것들입니다. 옛날 아주 먼 옛날에 그 나무와 꽃은 씨앗만 남겨놓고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고고학자들은 사하라에서 살았던 동물의 뼈도 발견했습니다. 이것은 사하라의 그 당시 동물들이 먹을 물이 충분했다는 사실을 뒷받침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하라 사막의 어느 마을에 살았던 사람들은 바다 거북을 먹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또 먹기 위해 깨부순 조개 껍데기도 수백 개나 나왔습니다. 어떤 마을 사람들은 기린을 잡아먹기도 한 것 같습니다. 머리는 빼고 말입니다. 고대에 살던 아프리카 사람들은 그림을 남겨놓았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생활 모습을 동굴 벽에다 그려놓았습니다. 이 그림을 통해 우리는 농작물을 재배하고 동물을 돌보면서 살았던 그 당시 남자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옷을 입고 길들인 소를 타고 있는 여인들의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그 그림들을 통해 우리는 당시 사하라에서 살던 사람들의 일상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하라에 무슨 일이 생겼던 모양입니다. 오랫동안 비가 오지 않아서 풀과 나무가 시들어 죽어가기 시작했고 결국 땅이 말라 먼지와 모래 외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게 되었습니다. 강물은 더 이상 흐르지 않았고 계곡도 사라져버렸습니다. 동물들은 물과 먹을 것이 남아있는 아프리카의 남쪽 지방으로 멀리 멀리 떠났습니다. 사하라에 살던 사람들도 생존을 위해, 생계를 위해 생명을 찾아 남쪽을 향해 떠났습니다. 그들은 몇 주 동안 떠돌아다니다가 아프리카의 한가운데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호수와 강 근처에 자리를 잡고 새로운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사하라는 황량한 사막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이때부터 아프리카는 넓고 위험한 사막을 기준으로 분리되었습니다. 북쪽으로는 지중해 연안을 따라 메소포타미아와 이집트 사람들이 아프리카 북쪽 지방에 정착하여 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하라 사막 이남에서는 아프리카 사람들이 수백 년 동안 평화롭게 살았습니다. 그들 사이에 존재하는 이 거대한 사막 때문에 고대 역사에서 분리된 채 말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구전으로 전해 내려온 고대 아프리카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 고대인들의 생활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개굴개굴.